오늘 배웠던 총정리 들어갑니다. 실근의 부호가 뭐고 실근의 위치가 뭔지 아시겠죠? 부호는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0보다 크면 양수근이고 0보다 작으면 음수근이지 않습니까? 결국 얘가 이것에 포함돼. 그러니까 얘를 알면 얘가 그냥 끝나는 거야. 근데 의미가 있으니까 있어. 드렸을 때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그래프 그려. 원점 오른쪽에 있는 거잖아. 그럼 이 양수일 조건은 뭐랑 똑같냐면 0보다 클 조건이야. 두 실근이 0보다 클 조건. 클 조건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두 근의 그러면 같을 수 있, 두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양수고 두 근의 곱도 양수고, 그죠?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고 같다. 그죠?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한판축으로 끝낼 수 있어. 한판축. 함수값은 뭐지? F0이 양수야. 이건 0보다 둘 다 큰 근이야. 판별식은 뭡니까? D가 0보다 크나 같다. 축은 뭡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가 0보다 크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도 똑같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풀어도 되겠고 이렇게 풀어도 똑같습니다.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조건. 원점 왼쪽에 있겠고 서로 같은 두 근. 됐죠? 역시 두 근의 합은 음수니까 0보다 작겠고 두 근의 곱은 0보다 크겠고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나 같습니다. 이거 역시 0보다 작은 근이기 때문에 한판축입니다. 함수값 F0은 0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칭 축입니다. 이 축이 마이너스 2a분의 B가 0보다 작습니다. 됐죠? 한판축으로도 끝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풀 수가 있는 거고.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조건 어떻습니까? 이렇게 서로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달랐을 때는 두 근의 곱이 음수되면 된다. 두 근의 곱이 음수되면 된다. 이것도 한 판축으로 끝날 수 있다. 어떻게? 이건 함수값만 가면 된다. F0이 음수되면 된다. F0이 음수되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해되나요? 여기서 F0이 음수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깊게 들어간다. 부호가 다른 두 근이란 조건 안에서 절대값에 대한 조건이 주어진 경우 두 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일 조건. 부호가 반대니까 이렇게 했는데 원점에서 거리가 똑같아. 그럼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음수야. 그죠? 부호가 똑같아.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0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고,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클 조건. 그래프를 그려봐. 음근의 절대값이 양수보다 양근보다 커야 돼. 그러면 부호가 다른 거니까 곱해주면 음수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해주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작을 조건. 그러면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작다는 소리는 절대값 양수가 더 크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때는 두 근의 부호가 역시 다르니까 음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양근이 큰 거니까 절대값이 큰 거니까 양수. 이겁니다. 이거. 됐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물었을 때는 이렇게 가야 돼. 그 다음에 이차원 실근의 위치입니다. 두 근의 위치가 P보다 커. 그럼 저렇게 그려지겠죠? 그리고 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판축이다. 대충 한판축 할까? 그래서 FP가 양수, 판별식, 그다음에 대칭축 P보다 크다. 그 다음에 P보다 작다 했을 때는 역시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두 근이니까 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이다. FP는 양수고 대칭축 똑같은데 대칭축이 P보다 이번엔 작다. 됐죠? 두 근이 PQ 사이에 있다. PQ 사이에 있다. 역시 한판축이다. 근데 FP가 양수고 FQ도 양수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어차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 대칭축은 P와 Q 사이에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이차함수 그래프의 특징, 함수값 하나로 끝난다. 함수값 얘는 하나다. FP가 음수다. 이러면 끝난다. FP가 음수다. 이거다. 됐죠. 그래서 표를 가르쳐줬습니다. P 크다, 작다, PQ 사이에 있다. 이때는 뭐다? 한판축이다. 이때도 한판축이다. 이때도 한판축이다. 그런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이런 특수한 경우는 함수값만 있으면 된다. 함수값만 음수다. 정리 쫙 끝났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다 배웠습니다. 오케이. 수고 많았고요. 오늘의 명언! 오늘의 명언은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요거 가슴속에 새겨두시면서.